시작. 시작. 자신 있게 나와야 돼요. 또 8 더하기 8 탁 나와야 돼. 8 더하기 8에서 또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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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시작. <clears throat> 9가 맞을까? 올라갔을까요? 올라갔나 안 올라갔나 엄청 집중해서 살펴야 돼. 안 그러면 빵점 맞아요. 어? 5 더하기 3이 올라갔을까? 지우고 다시. 이런 걸 잘해야 돼. 올라갔나 안 올라갔나. 0이 되면 올라가면 3이 얼마 된다고 했어? 응? 10이 되는 순간 얘는 4가 돼야지. 4 더하기 8은 뭐예요? 또 11, 1 쓰는 순간 4 더하기 9는
4 더하기 9는 13.
그게 착착 나와야 돼. 올라간 수 더하는 거. 5 더하기 6, 또 1 쓰는 순간 5 더하기 7은 또 얼마 더하기 얼마야 거기는? 그렇지. 5 더하기 8이라고. 4 더하기 9, 13 탁 나와야지. 그러면 5 더하기 9 또 이어져야 되고. 시작. <clears throat> 그렇지. 또 출발이 좋군. 시작. <clears throat> 또 3, 9, 2, 3, 4, 12에 2는 4, 9, 3, 4, 4, 16에 3인데
16.
올라간 거를 엄청 집중해서 기억해야 돼요. 콕 찍어야 돼. 4, 9, 36, 3 이렇게. 또 5, 9, 4 기억하고 5, 4, 또 6, 9, 5, 6, 4. 에헤이, 24에다 5 기억해서 탁 더해야지.
네.
또 7, 9 얼마 콕 찍어야 돼? 7, 9 할 때 6 찍어야지.
6.
63이니까 6, 7, 4, 28에 6 해서 착 둬야지. 30.
25는 6, 34.
그렇지.